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오 급속교정이라는 분야를 어, 전문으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급속교정이라는 분야는 어, 소아부터 성인 중장년층까지의 어, 모든 환자분들을 어, 우리가 치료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 저희 교실에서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계속 독자적으로 치료를 해오고 있는 진단 및 치료 체계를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Bio Creative Orthodontics라는 이름으로 저희들이 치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분야는 어, 만 삼 세 후반부터 어, 팔십 대 후반까지 어, 소아, 그리고 청소년, 성인, 중장년층까지 관련된 문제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고 해결하는 독창적인 치료 방법입니다.